자, 드디어 제 맥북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M1 프로 맥북을 쓰고 있는데 최근에 신제품 나온 거 보셨죠? 아이맥, 맥미니, 맥북 프로 요 세 개가 나왔는데 마침 또 제가 애플 이벤트에 초대가 돼서 미국에 가서 요 세 개를 직접 만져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때 가서 경험한 것들이랑 맥북 프로를 뭘로 기변하면 좋을지, 그리고 처음 맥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어떤 걸로 입문을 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홈페이지 와서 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맥이 처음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설명을 드려보자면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노트북 형태로 되어 있는 맥북 에어, 맥북 프로, 일체형 컴퓨터인 아이맥, 그 다음에 본체만 있는 맥미니, 맥 스튜디오, 맥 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요 이제 2012년으로 입문을 했다가 아이맥 27인치짜리를 구매를 했었고 맥미니를 사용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맥미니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윈도우에서 뭐 모니터랑 키보드랑 마우스랑 있는 분들이 본체만 이제 애플 쪽으로 넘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맥 같은 경우는 제가 요번에 한번 갔다 와서 느낀 결과 좀 포지션이 확실하게 나눠졌어요. 아이맥 같은 경우는 전문 작업 용도라기보다는 어떤 매장 디스플레이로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거기 이벤트장에서도 보니까 되게 잘 꾸며진 공간에다가 이 컬러를, 특히나 이 컬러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 컬러를 좀 강조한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물론 이제 거기서 게임도 막 시연을 하면서 성능 면에서도 부족함이 없다라는 걸 잘 보여주기도 했지만, 아무튼 이 포지션 자체가 이제 24인치만 또 나오기 때문에 메인 작업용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아이맥 같은 경우는 이 제 옆에 반대쪽에 있는 미팅룸에 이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맥미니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맥북 프로를 사야 되거든요. 근데 맥미니는 그냥 갖고 싶더라고요. 왜냐면 디자인 진짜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이게 제가 지금 애플 TV도 쓰고 있는데 애플 TV보다 약간 더 크고 굉장히 귀엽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지금 89만원부터 시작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외부 액세서리, 이 모니터나 키보드, 마우스가 있다면, 또 외부에서 작업하는 일이 거의 없다면 저라면은 맥미니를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맥미니 또 재밌었던 게 이 행사장에서 이 맥미니에 들어가는 알루미늄의 양과 같은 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부품의 대부분들이 재활용 소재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또 이거를 옮길 때도 비행기를 사용하지 않고 해상으로만 이제 이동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 설명해 주는데, 뭐랄까 직접 들으니까 좀 와닿더라고요. <laughs> 자, 어쨌든 그래서 맥미니 같은 경우는 갖고 싶지만 또 저는 맥북 프로를 사야 하기 때문에 맥북 프로를 한번 살펴보자면, 일단은 처음에는 색상이 있겠죠. 실버랑 블랙이랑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다른 모든 기기들이 다 실버로 맞춰놔서 깔맞춤을 위해서 아마 실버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크기인데 14인치랑 16인치랑 있죠. 그래서 제가 행사장에 가서 이걸 들어봤는데 확실히 16인치가 굉장히 <laughs> 무거워요, 저한테는. 그리고 또 저는 아이패드를 또 같이 갖고 다니기 때문에 16인치에 아이패드 13인치를 같이 갖고 다니면은 진짜 너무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저는 또 14인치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거의 대부분 작업실에서 사용을 하고 이거를 메인 디스플레이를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굳이 큰 16인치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16인치를 선택하면 가격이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아마 14인치를 선택을 할 것 같고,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스토리로 한번 설문을 해봤는데 이거는 진짜 사용성에 따라 다른 게 14인치가 45% 선택을 하셨고 16인치가 55%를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마도 맥북 하나만 사용하시는 분들은 16인치를 선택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칩셋인데요. 칩셋 같은 경우는 M4, M4 프로, M4 맥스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지금 M1 프로를 쓰고 있습니다. 마침 여기 또 M1 프로 대비 <laughs> 나와 있는데 제 M1 프로 대비 M4 프로를 산다면 3배가 더 빨라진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현혹을 시키고 있죠. 주로 작업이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프리미어, 파이널 컷 요 네 가지 정도를 메인으로 쓰고 있는데 M1 프로로도 사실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제가 기변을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 사실 그 전주에 어도비 맥스도 다녀오고 이번 애플 이벤트에서도 애플 인텔리전스를 굉장히 강조했어요. 기술이 굉장히 발달하면서 뭔가 컴퓨터 사양도 좀 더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제 생성형 이미지나 프리미어에서 뭐 클립들 연장해주는 거 이런 것들 사용했을 때도 속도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이번에 또 기변을 생각하게 된 큰 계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플 이벤트 현장에서도 이런 인텔리전스를 많이 보여줬는데, 물론 이제 아직 한국어는 지원 안 하지만 문서를 요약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시리가 좀 더 다양한 업무들을 원활하게 처리를 하려면 아무래도 조금 더 최신 사양의 컴퓨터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1 프로를 살 때 제가 생각을 못한 게 있는데, 외장 모니터를 제가 지금 두 대를 사용하는데 사실 세 대를 사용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 프로 같은 경우는 두 대까지만 되고 맥스 같은 경우는 네 대까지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 바꿀 때는 프로가 아니라 맥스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제가 기변을 하고 싶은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기변 뽑으면 오는 <laughs> 이 요소 중 하나가 썬더볼트 5 지원인데요. 물론 이제 저도 이게 속도 차이가 얼마나 클지는 모르지만 제가 칼디지 4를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연결성이 지금 맥북에다가 칼디지 그 케이블만 연결하면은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랑 외장 모니터랑 외장 하드들 이런 것들 다 한 번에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속도가 아마 좀 더 빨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기술적으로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laughs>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고민해야 될 거는 이 디스플레이 옵션인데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좀 더 밝아졌습니다. 제가 지금 맥북을 쓰는 것보다 현장에서 보니까 훨씬 더 밝고, 그 다음에 옵션이 나노 텍스쳐 디스플레이 옵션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고민이 많이 됐어요. 왜냐면 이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살 때도 제가 고민을 했던 게, 이거를 선택을 하면 색 표현력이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블랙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져서 디자이너들한테 사실 되게 큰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야외에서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선택을 아마 하실 것 같은데, 또 고민이 되는 거는 가격이 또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아요. 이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지금 나노 텍스처가 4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맥북 프로 같은 경우는 크게 상관없이 이 나노 텍스쳐 디스플레이가 22만 5천원 추가가 됩니다. 나름 나쁘지 않고, 실제로 제가 이걸 봤을 때도 색감 차이가 진짜 오묘하게 부족하다랄까? 그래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지만 저는 아마 그래도 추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실내에서 작업하는 게 많고 야외에서는 거의 미팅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거는 야외 작업이 많은 분들, 아마 그런 분들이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고민을 해가지고 맥북을 뭐 살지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14인치랑 16인치랑 두 가지 중에 저는 이제 실내에서 작업을 많이 하니까 14인치를 선택을 하고, 칩셋은 일단은 제가 외장 모니터를 3개 이상 사용할 것 같기 때문에 M4 맥스를 선택을 할 것 같고요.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선택을 하면은 기본 479만 원이 나오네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나노 텍스처를 안 하는 걸로 기본 디스플레이 사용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칩 같은 경우는 제가 M1 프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8코어거든요. 그래서 더 업그레이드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16기가를 쓰고 있는데 16기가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지금 이 상태로는 36기가밖에 안 되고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48기가, 64기가, 128기가를 할 수 있는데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제 작업 영역에서는. 그래서 저는 아마 36기가 기본으로 갈 것 같고, 1테라가 기본이고 저는 외장 SSD를 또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1테라 SSD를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옵션은 크게 바꿀 건 없을 것 같고 그냥 맥스를 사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마 저는 이번에 맥북 프로 14인치 실버의 기본 디스플레이, 기본 칩셋에 36기가 메모리, 1테라 SSD를 장착하고 479만원 요거를 이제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제가 이제 이게 출시가 되면은 한번 구매를 해보고 기존 M1 프로랑 어느 정도 다른지, 그 다음에 이제 바꿀 만한 가치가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고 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